예, 우리는 회로 이론 시간에 이렇게 L과 C 소자의 리액턴스의 합을 구하고 그리고 그때 흐르는 전류값을 구하고 또 각각 흐르는 전류값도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각각 소자에 걸리는 전압값도 뭐 구해보고 그랬죠. 그러면서 우리는 아이엘과 아이씨가 정확히 백팔십 도 위상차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리액턴스 계산 시에 두 개의 값을 빼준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개념을 확장하면 역률 보상, 무효 전력 제어 전부 다 C에 흐르는 전류, L에 흐르는 전류 그 크기를 조정해주는 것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학창시절 때 이렇게 열심히 풀었던 회로 이론, 혹시 아이엘과 아이씨가 이렇게 상쇄되고 빼주고 이러한 수학적 계산들이 어떠한 물리적 현상이 있을 거라고 혹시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제가 앞서서 무효전력은 필드를 만드는 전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이엘은 당연히 자기장을 만드는 전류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자기장 전력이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이씨는 당연히 전기장을 만드는 전류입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전기장 전력인 거죠. 그런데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맥스웰 방정식, 전계의 변화는 회전하는 자계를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얘기는 어, 아이씨에서 이 전기장 전력이 변화하게 되면 차원이 다른 자기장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아이엘에서 만들어진 이러한 자기장과 아이씨에서 전기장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전기장의 변화로 인해서 만들어진 차원이 다른 이 자기장, 이 두 개의 자기장이 서로 상쇄가 되는 게 아니냐. 그렇게 상쇄되는 물리적 행위가 실제 수학적으로 백팔십 도 이상 차이가 나서 서로 빼주는 행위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이거 그냥 직관적으로 이쪽으로 전류가 흐른다고 하면 암페어 법칙으로 자기장이 이쪽으로 흐르, 자기장이 이쪽으로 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이쪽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기겠죠? 회전하는 자기장이요. 놀랍게 방향이 반대입니다. 그리고 같은 개념으로 제가 에너지 삼각형을 말씀을 드렸죠. 이거 쇼츠 영상 보니까 영 조회수가 안 나와서 여러분들이 공감을 못 해주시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아쉬운데, 이렇게 피큐에스의 전력 삼각형이 있죠. 이거를 제가 에너지 삼각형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게 전기 에너지, 이게 자기 에너지, 이게 전자기 에너지라고 제가 그냥 그렇게 부른다고 명명을 했습니다. 제가 무효전력은 필드를 만드는 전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거기서 발생되는 전계에 의한 변화가 또 자기장을 만드니까 결국엔 자기 에너지 Q는 자기장 전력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